안녕하세요, 찐투브입니다. 오늘은 약탈 어그로 deck입니다. 요번에 새로 나온 카드죠. 광란의 불꽃놀이, 요 카드를 이용해가지고 약탈을 한 다음에 원숭이들은 마구마구 마구 뽑아내는 그런 deck입니다. deck 코드는 아래에 있습니다. 약탈을 찾아봅시다. 음, 버리는 카드가 나왔으면 thank you였을 건데 안 나왔네요.
지하동굴 갔었다며.
초반에 일단 아페리 뭐 하기 전에 부숩시다. 왜? 일 코 일 데미지짜리 뭐 쓸 거야? 뭐 나가서 쓸 거야? 그런 거 안 쓰시면서. 에헴.
좀 도와주세요.
오케이. 안녕.
바다 괴물, 우릴 두려워한다.
느긋하게 갑시다. 좋아 좋아. 일단 좋아요. 오, 이거는 진짜 역대급이다. 폭발적으로 초반 갈 수 있겠는데요, 이거는? 가져가세요. 좋아. 뺑체이들.
강자는 자비를 구걸하지 않는다.
자비를 구걸하지 않는다.
내 길을 가려주리.
오케이.
용서줘.
교환해드릴게요.
진실을 위해.
갑니다. 거부 없죠? 거부 있는 데가 아니고요. 갑니다. 광란의 불꽃놀이. 후루루루루. 오, 세 마리. 와, 그것도 공격력이 굉장히 펌핑이 된 상태예요. 사일사일이야. 작살났다. 이 정도면 작살나지? 덤벼라.
준비도 없이 전투에 임하는 건 바보짓이야.
아하야. 우리가 이득 교환을 할 수 있는 경우가 요거밖에 없네요. 아, 그냥 이렇게 갑시다. 교환해. <laughs> 무시무시 할걸요?
너희는 우릴 막지 못해.
오케이.
결국 내가 나서야겠.
어우. 원숭이들 대단해. 와우. 퍼펙트하네요.
자, 이제 무조건 상대방이 뭔가 쓰시겠죠? 오, 트페 좋다. 트페까지 왔다. 뭐로 하려고? 아, 녹턴이요? 그냥 골카 써가지고 다음 턴에 그냥 한번 후려버리면 되겠네. <laughs> 다음 턴 그냥 필드 점유해가지고 게임 끝내면 되지. 뭐 다른 변수로 두지 말고 그냥 갑시다. 좋아요. 선지자여. 뭐 어차피 어우 교환해주시겠다고요? 감사. 안녕. 끝. 야, 무슨 어스름 무슨 어스름이야. 원숭이가 짱이지. 후후. 와우, 이번에 상향된 빅토르죠. 비코인 쉬기 깨부셔주겠어. 아씨, 무장하라. 처음에 나오는 건 좀 개오버잖아요 이거. 음, 버립시다.
도와주세요.
카드 뽑기. 오케이 오케이. 초반에 후려 뺍시다. 니가 뭐라든 초반에 후려 패주겠어. 음, 와우. 일단은 이렇게 그냥 가는 건 좋긴 한데, 아, 대포 버리는 건 좀 오버인데.
지하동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초반 좀 달린 다음에 약탈을 최대한 빨리 갑시다. 다음 턴에 가서 카드 뽑기로 최대한 빨리 레벨업을 하죠.
산물.
오케이, 약탈 하나 성공. 이제 원숭이만 뽑으면 됩니다. 좋아 좋아.
완벽을 어떻게 더 발전시키지?
오케이. 야, 씨, 카드 뽑기하고 트페밖에 없어. 이거는 뭐 그냥 하라는 거죠. 그냥 트페로 무조건 뽑기 쓰라는 거예요. 요거 무조건 파란 카드 갑니다.
다 쓰여 있.
간다 간다. 오케이, 뒤적거리기. 다음도 화려하게 한번. 아, 잠깐만요. 이래 되면 우리 트페가 죽는데? 에라이씨.
피어나리니 수려한 달의 속에 그대를 비추.
아씨, 좀 더 참을걸. 아, 이런.
혼쭐을 내주마.
아깝네요. 뭐 다음 턴에 또 있으니까. 우리의 트페는 다음 턴에 있으니까 갑니다. 간다 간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교환하실 거예요? 안 해? 와, 저분 독하시네. 오케이. 자, 요걸로 일단 카드 뽑기를 한번 먼저 쓰고요. 그리고 턴을 넘깁니다. 뭐든 쓰시겠죠? 오케이. 자, 필터 오브 때문에 뭐 트페가 죽을 수 있는 확률이 좀 높긴 한데 가보도록 하죠.
해가 저물면 하늘이 하늘을 어루만지며 달이 떠오르니 빛이 고요히 반사되는구나.
살려주세요 아저씨. 트페는 살고 싶다고요. 좋아. 아, 지금 약탈을 너무 못해가지고 저거는 좀 힘들 것 같고. 와우.
내가 차면 공격하는 거야.
옵니다. 하나, 둘, 셋. 아, 이런 경고 사격까지요?
내 검에서 달이 피어나리니 새로운 달의 약속은 그대를 비추게.
흠, 일단 하나 터트리고 약탈 한 개를 써요.
빼놓고 시작하면 섭섭하지.
여기서 어떻게 이걸 극복을 해야 되는데 트페가 살아날 수 있는 확률이 있긴 있거든요, 사실.
거짓말은 이제 그만! 이제 돌이킬 수 없어! 숨지 않아!
음, 요 정도로 해서 으아! 실수했어.
부드럽게 빛나리.
아, 드로우 하려고 했었는데 깜빡했네요. 약탈, 약탈만 합시다. 약탈만 겁나 해 그러면. <laughs> 뭐 실수했으면 약탈로 뭐 어떻게 극복하는 거죠 뭐. 인생 뭐 약탈 아닌가요? 아, 또 요거까지. 다음 턴 그냥 화려하게 좀 밀어붙일게요. 오케이. 자, 갑니다. 요거 일단 하고 그냥 달려가. 어쩔 거야 이거. 어차피 뭐 그냥 뭐 트페로 뭐 어떻게 안 컵 안 치더라도 이길 수 있어요 게임은.
맞서 싸울 거야. 운명을 마주해.
어? 이것은? 좋아 좋아 좋아. 야, 게임 끝났다. 게임이 끝나서 뭐 힐링이 있으신 건 아니잖아요 아이씨. 에헤이. 뭐 저런 괜찮고. 어허, 거기까지 괜찮아요.
달빛이 반짝이 햇빛 따위에 눈도 깜빡하겠다.
좋아요.
뭐 힐링은 없으신가요, 아저씨? One, two, 오케이, 킬가! 자, 한번 해봅시다. 광란의 불꽃놀이, 넌 이미 죽어있다 임마. 세계 소환입니다. 이힝? 우후! 아, 멋있었어요, 원숭이들.